안녕하세요, 월드팩토리 박수호입니다. 오늘 온 곳은 서울 커피 엑스포에 왔습니다. 지금 코로나 상황이라서 사람들이 많이 안 왔는데요. 같이 한번 들어가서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방역 사 단계라서 사람들이 사실 많지 않습니다. 지금 시간도 네 시고 오늘 마감이라서 여러가지 제품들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라인더 제품들이 보이고 있고요. 카페용 가구들이 있습니다. 콜드 에스프레소 기계인데요. 이런 제품들도 있습니다. 어, 여기 뭐 커피 엑스포에는 보통 이제 이런 그 비엔에프 관련된 업종들이 다 나오는데요. 커피 원두와 그 로스팅기, 어, 이건 커피를 볶는 기계인 것 같습니다. 이건 무슨 기계죠?
콜드브루를 이제 빠르게 추출할 수 있는 기계고요.
네.
원래 기존 열 시간 걸리던 걸 저희 장비 이용하면은 오 분에서 삼십 분 만에 추출이 가능하세요.
어, 금방 나오네요. 어,
기존의 콜드 브루는 점출식이었으면은 저희는 이제 침출 방식이고요.
음. 콜드브루는 보통 이렇게 이렇게 기계 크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이렇게 스피커 같은 모양으로 되어 있네요.
네, 이거 이제 이게 하중이 이십 킬로그램까지여가지고요.
얼마나 나와요, 이건? 네.
이건 팔백 밀리리터 잔 여섯 개 올라가면은 한 육 리터 정도 나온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 아, 뭐 여기다가 올려서 뽑나요? 이런 식으로?
네, 여기다 보여드릴게요. 눈에 보일 정도로 주파수를 좀 낮춰가지고 어떻게 동작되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네. 진동으로 뽑나요?
네, 저희가 이제 음파 진동을 줘가지고요.
아,
안쪽에 우퍼가 들어있어요. 이제 우퍼에서 이제 음파 진동을 발생시켜서 자기 회로에 연결해가지고요.
아, 흔들어 가지고, 아,
수직 정밀 진동 이렇게 해서,
이거는 소형 기계인가 보네요. 그죠?
네. <laughs>
아, 거의 똑같은 원리죠, 다.
네, 이게 소형화 됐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음, 뭐 기존의 운동기계 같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덜덜이 같은 기계처럼 보시면 이게 막 떨고 있죠. 이건 이제 소형 기계죠.
네, 이거는 지금 저희가 진동 방식인데요. 이거 와인 decanting 하는 걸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음. 아, 이거 와인.
네, 한 일 분, 이 분 정도만 돌리고 드시면은, 네, 얘는 콜드 브루 침출 방식이에요.
어, 얘도 마찬가지 콜드 브루고. 아, 요렇게.
이거는 밀크티 하고 있는 거고요.
아, 밀크티도 이렇게 우려낼 수 있구나.
네, 근데 밀크티 같은, 우유 같은 경우는 농도가 높아가지고요. 이게 지금 하얀색이요.
삼십 분 정도 걸려요?
네, 삼십 분 이상은 돌려주셔야 되세요.
아, 거의 뭐 차가, 차갑게 이렇게 밀크티 우려내기 쉽지 않은데, 그죠? 아, 모양이 되게 예쁘네요. 이런 것들은 얼마 정도예요?
저희 이제 원가는 오십오만 원인데요.
네.
그 박람회 행사 할인 기간 동안 삼십구만 팔천 원에 드리고 있어요.
회사 이름은 소닉 터치 코리아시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